차가 크긴 크다. 그 실도 뒤에 공간 많네. 너무나 죽이신 게 뒤에 한 별로 없던데. 차도 크던데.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무게가 있어서.
됐습니다. 끝이죠, 사장님?
예. 또 이제 사인만 해주면 됩니다.
자리가 남아뿐네. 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나가는 것도 일이네. 아, 뒤에 지붕 처마가 있어가지고. 와, 와, 쫄린다. 전봇대. 아, 여기 또 <laughs> 저기 뭐야, 아까는 카메라 다 넣어놨다가 지금은 카메라 좌측에 있던 거를 뗐거든요. 헤이, 그걸 딱 보여드렸으면 아주 똥줄 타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그거 아니고 지금도 똥줄이 타겠다. 야, 여기도 씨. 야, 잠깐만, 일로 못 나가잖아. 저기 앞에 2.8m네요. 아, 후진할 필요가 없네. <laughs> 여기 양쪽으로 길이 있었네요. 그러면 와가지고, 아, 이쪽으로 나가면 되겠네. 직진을 못합니다. 2.8m. 문제는 이 길인데, 일단 여기 포터 한 대 사장님한테 말씀 좀 드려서 빼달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뭐 문제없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좁다. 그래도 좁다. 논길 이런데 뭐 시골길 이런 데서 저 혼자 빠지는 것도 싫긴 하지만 그건 그래도 괜찮아요. 저 혼자 다치는 거니까. 근데 이런 이 시골이 아니고 여기 뭐야, 이런 도심, 이런 골목길은 차들이 막 서 있잖아. 저 혼자서 끝나는 일이 아니란 말이죠. 아주 아주 어렵죠. <laughs> 여기도 뭐 <laughs> 아이 참 길이 곤란하네. 아, 나갈 수만 있을 뿐이지. 아우, 담벼락 때려 부시겠다. 아유 힘들어. 진짜 우리나라 길 과학이다, 과학. 어떻게 이렇게 딱 맞게 지나갈 수 있게 만들었을까요? 야, 어떻게 이렇게, 이거 뭐 알고 설계하는 건가? 대단하다, 대단해. 감사합니다. 아유, 어쨌든 무사 탈출. 좌회전도 한 번에 못하는 길이네. 야, 여기는 또 저기 앞에서 좌회전 안 되니까 우회전 했다가 좌회전 했다가 좌회전 해야 돼. 어려운 길이 많아. 그래도 오늘은 지금 이 시간에는 여기 차가 많이 없는데 오후 한 4, 5시만 돼도 여기 뭐 아유 말도 못해요. 여기서 좌회전해서 좌회전 하려는 차들 때문에 막 뒤엉켜가지고 복잡해 복잡해.
사실 지금 저도 살짝 정신없긴 한데 이건 아까 거기서 빠져나오면서 정신없는 거고, <laughs> 여기는 괜찮아요. 좌회전 좀 합시다 사장님들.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을까? 아, 대구입니다. 대구. 저의 고향 053 시티. 우리 053 피플 형님들 잘 계십니까? 주말을 또 저의 고향 대구에서 보내고 오늘 월요일 대구 경북권에서 단거리 주행 하나 하고 지금 또 인천공항으로 가는 짐을 상차했습니다. 인천공항으로 가는 거는 내일 하차. 지금 시각 몇 시입니까? 3시 50분. 지금 딱 올라가면 여유있게 한 9시? 9시 전후로 도착할 거란 말이죠. 그럼 매우 완벽해. 매출도 올바르게 맞췄고 짐도 가볍고 아주 좋아요. 이대로 출발만 하면 됩니다. 여기 803 IC 옆이니까 803 IC로 바로 올려서 쭉 달려가면 돼요. 하지만 잠시 어디 들릴 때가 있습니다. 일단 동대구 IC 쪽으로 갈게요. 달구지 소리가 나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화물을 적재할 경우에는 반드시 화물 하이패스 차로로 진입하셔야 합니다.
얘는 맨날 이래. 여기만 지나가면 맨날 이래. 자, 형님들 <laughs> 반가운 차량입니다. 예, 물셔틀 신입기 차량.
알았다. 아,
사장님, 물셔틀 잘렸어요?
아니요.
<laughs>
잠깐 오늘 24시 콜 체험하러 왔어요.
아, 체험하는 거예요?
네.
물셔틀 잘린 거 아니에요?
아니요. 붙어 있잖아요.
아, 이거는 뭐 상민통원도 상민통원들 나온 분들 다 붙이고 계시던데 뭐 이거랑
아, 아니. 저 오늘 체험.
체험이에요?
네.
콜바리 체험 확실합니까? 와, 진짜 지 혼자 가쁘네. 와, 나는 80IC에서 일부러 지금 동대구 IC까지 이렇게 왔는데 어디가 뿐노? 아, 또 빠르네요, 사장님. <laughs> 어이 참. 출발했어요.
출발 안 했죠?
문경 휴게소로 와요.
벌써 도착했어요.
예.
아, 오래 기다려야 되겠는데. 이제 동군이 이제 올리는데.
몇 킬로 나와요, 문경까지?
문경까지는 모르겠고, 부천 쿠팡까지 285km 남았는데.
뭐라카노?
부천 쿠팡까지 285km.
최소 1시간이네.
네.
알았어요. 빨리 와요.
뭐 하고 오시려고요?
나 알아서 할 거예요. 신경 쓰지 마요.
아, 오케이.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물셔틀 신입기 사장이 물셔틀에서 잘린 게 아니고 오늘 물셔틀 일이 일찍 끝나가지고 시간이 좀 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뭐하지 이러고 있길래 놀면 뭐하니, 나랑 같이 인천이나 가자. 그렇게 해서 제가 일을 하나 줬습니다. 북구 가는 거, 부천 쿠팡 북구 가서 한번 엿대보라고. 상차 시간 텀이 제가 상차에서 나오고 같이 올라가면 신입기 사장의 상차 시간 이렇게 딱 맞을 것 같아서 또 형이 같이 가줘야죠. 그래서 같이 가려고 했더니 지 혼자 먼저 출발을 해버리네. 그래서 저도 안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경휴게소에서 기다렸다가 신입기 사장과 우리 김우동 형사, 또 다른 우리 콜바리 동료 형사 김우동 씨도 또 인천으로 올라가거든요. 여기서 다 같이 만났다가 함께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같이 갈 필요는 없는데 평소에 늘 혼자 일하는데 이렇게 코스 맞는 날 사이좋게 옹기종기 올라가면 얼마나 좋아요. <laughs> 진짜 쓸데없긴 한데 기다릴게요. 기다리는 동안 떡볶이 좀 먹겠습니다. 형은 떡볶이 먹고 동생들에겐 장어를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씨도 슬슬 더워지니까 미리 몸보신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유, 갑자기 더워져서 그런지 입맛이 없네. 아휴. 지금 시간이 몇 시입니까? 날도 다 검해져갖고 시커먼데 지금.
아니, 하나네.
시커멓구만.
안 하구만.
시커멓구만 뭐. 김우동 형사는요?
지금 이제 대구.
대구, 이제 대구?
응.
갑시다.
응, 가지.
갑시다.
지 20분 줄었다 하던데.
나 밥도 안 먹고 기다렸잖아 지금. 가가 우리 같이 밥 먹으려고.
나도 안 먹었어요.
출발합시다.
출발.
네. 김우동 형사에게 미안하지만 저희 먼저 가겠습니다. 이제 대구 통과했으면 저희가 먼저 가 있을게요. <laughs> 어쩔 수 없다. 나는 이미 많이 기다렸는걸. 먼저 가서 상 차려 놓을게요. 장어, 파김치 장어 많이 드십시오. 상 차려 놓을 테니까 조심해서 뒤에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프락스.
왜 점점 멀어지지? 저 차가 540마력이긴 해요. 그런데 물셔틀씨가 지금 18톤, 19톤 정도를 상차했거든요. 그럼 여기 내리막도 아니고 더군다나 오르막이면 제가 더 빨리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우린 그래봐야 90이거든요. 여긴 평지잖아. 근데 왜 점점 멀어지는 거지? 뭐 저런 차가 다 있지? 이제 겨우 따라왔는데 여기 또 내리막이라서 다시 벌어지네요. <laughs> 다시 벌어집니다. <laughs> 아, 좋은 차구나. 물셔틀 신입기 차량이 좋은 차였어요. 와, 허허, 흔적도 안 보이네요. 냄새도 못 맡겠다. 어디 갔는지 보이지가 않아. 야, 저는 제 차도 충분히 힘이 좋고 잘 달리고 그렇다고 생각했거든요. 거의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저 차는 급이 다르잖아. 급이. 와, 대단하다. 이게 클래스의 차이군요. 어디 갔어요? 보이지도 않는데?
천천히 가볼게요.
아, 됐어요. 자존심 상하니까 그냥 가세요. 천천히 가준다고? 나도 천천히 가고 있거든, 아까부터. 요게 요 무전기 어플이라고 무전기처럼 쓰는 거예요. 저하고 물셔틀 신입기 사장하고 김진동 씨하고 저기 우리 형사 김우동 씨하고 그리고 또 형님 들으셨습니까? <laughs> 양반 못 된다니까? 김진동이, 아이, 욕은 하지 말고. 또 무전기에서 반가운 목소리가 나와가지고 형님들께 말씀드리려고 했더니 김진동 사장님하고 신익기 사장님이 막 욕을 막 <laughs> 그렇게 막 해버리면 어떡합니까? <laughs> 아, 저분들이 욕하는 거고요. 저하고는 상관없습니다, 형님들. 형님들 아시다시피 저는 바른말 고운말을 쓰는 아주 건강한 청년이고요. 신익기 사장, 특히 김진동 사장과 신익기 사장은 아주 거친 말을 좋아하는 그런 아름다운 청년들입니다. 저는 욕 안 했으니까 형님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분들이 욕한 거예요. 무전기 어플을 쓰고 있어요. 저희 주위 사람들, 제 지인들, 우리 가까운 사람들 중에서 화물하는 사람들만 이렇게 한 5명 정도 해가지고, 저희는 늘 혼자 있잖아요. 외롭잖아, 화물기사들은. 그래서 막 외롭고 쓸쓸하고 지루하고 이런 거를 <laughs> 무전기 어플 설치해 놓고 달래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전기 껐어요. 저 사람들이 또 욕할까봐.
자, 이제 여주 분기점. 여주 분기점으로 여기 여주 분기점에서 영동고속도로로 갈아타고 110km만 가면 이제 <laughs> 인천 청라입니다. 100km 밑으로 떨어지면 뭐 동네 마실 수준이죠, 저희는. 네, 이제 집에 다 왔습니다. 계속해서 안전운전해서 가겠습니다. 여기 앞에 신입기 사장 저기 있네요. 이제 냄새 좀 맡겠네. 김진동 씨, 형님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김진동입니다.
지금 어디신가요?
지금 군포 IC 5.5km 남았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늦게 출발했어요?
고정짐이 약간 문제가 생겨서 그냥 콜 잡다가 단가 보고 계속 고르다가 이걸 녹을 뻔했습니다.
그래도 다행이네요. 출발할 수 있어서.
그렇죠. 인천항에 있다가 짐 실으러 인천공항까지 B차로 들어갔습니다.
잘 하셨네요. 그럼 이만 바이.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형님들. <laughs> 아니, 무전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날로그 감성이 너무 좋아. <laughs> 김진동 씨가, 예, 오늘 원래 고정짐이 나오는 날인데 그 일이 꼬여가지고 배가 못 들어와가지고 콜을 잡았거든요. 근데 그 콜 잡은 것도 원래 예정됐던 상차 시간보다 더 delay 돼가지고 김진동 씨는 오늘 아주 운수 좋은 날. 그래서 지금 8시 20분인데 이제 출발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출발하면 대구 도착하면 한 12시쯤 될 텐데 많이 피곤하겠네요. 안전운전해서 졸지 말고 조심히 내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김진동 씨. 그리고 저희는 이제 87km 밖에 안 남았어요. 와, 드디어 서서울 톨게이트. 근데 시간이 <laughs> 지금 9시거든요. 9시 3분 전 8시 57분. 큰일 났네.
요금 21,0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어허. <laughs> 가까워질수록 초조해지네요. 어떡하지? 지금 9시 30분 도착하는데 제가 간과한 게 있어요.
요금 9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왜 할인 안 해줘? 9시 지났는데.
아무튼 제가 간과한 게 있는데 <laughs> 이 수도권은 여기 장사 10시까지밖에 안 하잖아요. 아무리 우리 누나 가게라도 10시 지나서 우리가 거기 앉아갖고 막 먹고 있으면 그거 안 되잖아요. <laughs> 맞죠? 큰일 났네. <laughs> 우리 사장님들 지금 장어 먹는다고 막 콧구멍 벌렁벌렁거리고 있는데 <laughs> 야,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어허, 저 죽탱이 돌아가는 거 아닌가 싶네요. <laughs> 어허, 참 몹시 곤란한데? 이제 진짜 다 왔거든요. <laughs> 내비가 시간을 아주 정확하게 이렇게 안내를 해줬네요. 9시 28분. 이제 진짜 도착인데, 여기 청라, 오랜만이죠 형님들. 청라 5단지. 제가 용인으로 이사가기 전에 살던 곳입니다. 반가워요. 언제 와도 반가워. 지금은 저희 누나들이 살고 있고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콧구멍 벌렁거리면서 달려올 사장님들, 이 아저씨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장어 못 먹죠. <laughs> 장어 못 먹죠. 시간이야 뭐 30분 남아있지. 근데 뭐 <laughs> 주문해서 나오는 데만 그 시간 다 되겠다. 어떡하지? 괜히 막 속인 것 같잖아요. 속인 것. 막 옛날에 막 애들 막 구슬릴 때 뭐 사탕 사줄게, 쪼꼬바 사줄게 이런 것처럼, 자자자, 놀면 뭐하노, 인천이나 가자, 돈도 벌고 내가 또 장어도 사줄게, 이렇게 막 꼬셔서 이렇게 온 것 같잖아. 이 차 뭐야? 이상한 차가 저기 서 있네. 이 차는 뭐하는 차지? 더 피트니스 밴? 프로페셔널 골프 트레이닝? 뭐 골프 치는 차인가?
베네타? 베네타 맞나? 엔터테인먼트? 구글, 틱톡, 인스타그램, 그립. 뭐야 이게? 지마켓, 쿠팡 뭐 좋은 건 다 갖다 붙였네? 베네타 네이버 검색해보세요. 캠핑카 같이 생겨가지고 뭐 안에서 레드 밸런스 왔다. 왔다. 이거 뭐고 이거? 장갑을 끼워놨네. 뚜껑 아니야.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진짜 졸라 머네, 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신호 진짜 한 30번 받았어요. 와.
<laughs> 예, 고생하셨으니까 우리 맛있는 편의점 도시락 먹으러 가자.
뒤질 것 같다. 예. 예, 빨리 먹자. 뭐 편의점 도시락 왜 먹는데? 장어 먹으러 가야지. 장어 먹자고 꼬셔가 인천까지 왔는데.
아니. <laughs> 잠깐만요.
장어 먹으려고 내까지 왔는데. 편의점 도시락 왜 먹? 빨리 가요. 꾸버놨다 가죠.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일단은 가요.
예.
일단 가는데 몰랐어요?
예. 뭐요?
대구 우리 또 053 피플 우리 또 우리 촌놈 촌놈 티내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수도권은 10시까지밖에 안 해요.
예. 코로나?
오늘 저녁은 대충 맛있는 편의점 도시락으로 제가 사드릴게요.
근데 저는 괜찮은데요.
네. <laughs>
김동원 형사가 <laughs> 나는 감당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감당 못할 것 같으니까.
둘 다 한 끼도 안 먹었는데.
도시락 괜찮았죠?
아,
네. 다음에 뭐 장어 꼭 사드릴게요.
다 알고 있었으면서.
몰랐거든요, 진짜.
그죠?
나중에 영상 보세요. 저 영상 오면서 이거 다 와갖고 저 그렇게 했어요. 에헤, 이 사람이 진짜. 여기 맨 앞에 차는 내일 아침 부천으로 가고, 두 번째 차는 인천공항으로 가고, 제일 뒤에 있는 차는 여기 경서동, 여기 바로 옆에, 청라 바로 옆에 갑니다. 사실 이게 불법 주차긴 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는 좀 그럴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형님들. 불법 주차해서 죄송합니다. 사장님 안녕히 주무세요. 네, 내일 아침에 봐요. 김형사님도 안녕히 주무세요. 네. 아이고, 저도 오늘 차에서 자려고요. 동생들 장어도 못 사줬는데 저 혼자 누나 집에서 편하게 자면 너무 미안할 것 같아서 저도 오늘 차에서 자숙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